너를 내가 너를 건져냈다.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이끌어냈다. 누가 하셨습니까? 하나님입니다. 누가 우리를 의롭다 하셨습니까? 하나님이 하셨습니다. 의롭다는 말의 의미가 뭐죠? 너는 죄가 없다. 나를 죄인을 죄인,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대속자를 세워서 십자가에 못 박아 우리의 죄를 대신하게 하셨고 우리의 죄를 구속하셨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피를 보고 믿는 자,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 자를 하나님이 의롭다 하셨다. 하나도 우리는 의로운 게 없어요. 근데 의롭다 하셨어요.